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KAIST 성능 일곱 배 향상, 팝콘 구조 퀀텀닷 나노 복합 발광 소재 개발, 기존 대비 이십일 배 발광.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KAIST 성능 일곱 배 향상, 팝콘 구조 퀀텀닷 나노 복합 발광 소재 개발, 기존 대비 이십일 배 발광입니다. 지금 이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는데, 이 그림이 뭐냐면 블록 공중합 고분자 퀀텀닷으로 이루어진 나노 복합 소재 개념도입니다. 여기서 블록 공중합이라는 것은 A, B, A, B, A, B 이 순서대로 이루어진 공중합이 이루어진 고분자 물질을 블록 공중합 고분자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미 전에 많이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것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보시면 이것을 연구하는 연구팀은 어떤 연구팀이냐면 카이스트에서 신소재공학과 정현숙 교수님, 그리고 전덕영 교수님, 그리고 전기 및 전자공학부의 장민석 교수님이 팀을 이루어서, 이루어서 지금 연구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연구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팝콘처럼 내부에 공기주머니가 가득한 고분자 매질과 퀀텀닷이 융합한 새로운 발광 소재를 개발하는데 성공을 했다라는 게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여기서 퀀텀닷의 광 발광 특징이 순수 퀀텀닷 필름 대비 최대 이십일 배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 대해서 연구 논문을 게재를 했는데요. 미국 화학지가 주관하는 국제학술지 나노레스터 구월 삼일자 온라인에 지금 게재가 됐습니다. 논문명은 아래와 같고요. 자, 이것을 보시고 들어가서 확인하실 분은 확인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퀀텀닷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퀀텀닷은 양자점이라고 지금 불리는데요. 지름이 수 나노미터 이하 크기의 초미세 반도체 나노 입자, 특히 일 나노미터 같은 경우는 일 미터를 십억 개로 나눈 것을 일 나노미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퀀텀닷 구조를 한번 보면 무기물 소재이죠. 여기에 이에서 십 나노미터 크기의 중심체와 쉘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겉은 고분자 코팅이 감싸고 있는 구조를 퀀텀닷 구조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퀀텀닷 소재는 카드뮴입니다. 그런데 카드뮴은 굉장히 오염된 물질이고 치명적인 물질이죠. 그래서 카드뮴은 인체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대체 물질을 개발을 했는데요. 이천십삼 년도에 친환경 카드뮴 free 퀀텀닷 소재를 개발해서 그것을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퀀텀닷 티비 구조라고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지금 올려놓은 그림이 있어서 지금 올려드립니다.
가운데 중심체가 있고 그 겉에 쉘로 싸져 있고 그리고 그 마, 마무리에 고분자 코팅이 되어 있는 게 quantum dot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quantum dot의 이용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는데요. 수 나노미터 크기의 반도체 입자, 입자로서 크기와 표면 처리에 따라서 광학, 전기적 특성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다양한 광소재로 사용이 되는데 특히 발광다이오드, 태양전지, 광센서, 레이저 개발의 연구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 디스플레이 부분인데요. 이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티비가 만들어졌어요. 그 대표적인 회사가 삼성전자. 그래서 삼성 QLED 티비나 지금 quantum dot을 이용한 올레드를 연결 접목시켜서 퀀텀닷 올레드 티비를 삼성전자에서 지금 다음 기술로 만들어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 그걸 준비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quantum dot, 그러니까 지금 큐엘이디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 QLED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엘이디가 아니에요. 저 말하자면 엘시디에 quantum dot 기능을 섞어서 그 엘시디와 엘이디의 중, 올레드의 중간 정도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보시고, 그러면 quantum dot의 한계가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기존의 이 순수한 quantum dot 필름은 광 흡수도 광 추출도가 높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밝기가 좀 밝지 않죠, 생각보다. 그래서 인접한 quantum dot 간의 상호작용으로 광 효율이 매우 낮아지는 문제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안 밝아요. 그래서 올레드보다 안 밝은 게 이 quantum dot 한계죠. 그러나 엘시디보다는 강하기 때문에 엘시디와 엘이디, 올레드의 딱 중간 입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구팀이 제시한 문제 해결입니다. 블록 공중합 고분자를 습도가 제어된 환경에서 코팅해서 이 고분자와 물 입자 사이를 미세하게 분리를 시켜버린 겁니다. 분리가, 분리가 되면 어떻게 돼요? 공간이 생기게 됐죠. 이 공간을 빠르게 증발시켜서 이 공간이 생긴 데에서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켜버리면 미세한 공극 구조가 생기는데, 이 공극 구조에 quantum dot을 고르게 배열된 소재를 개발해서 분포를 시킨 것을 지금 이번에 성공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옥수수를 가하려면 내부 수분이 수증기로 팽창해 나가면서 속이 빈 팝콘 구조가 형성되는 원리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속이 빈 팝콘 구조가 형성되는 원리와 이 다공성 고분자 매질을 활용하면 빛과 고분자 매질의 상호작용이 극대화돼서 퀀텀닷 복합소재 광 흡수도와 광 추출도가 각각 네 배에서 다섯 배 증가하는 것으로 이번 연구 결과 발견이 되었습니다. 또 블록 공중합 고분자는 수 나노미터 크기의 상분리 구조를 스스로 내부에 형성해서 퀀텀닷 입자를 고르게 분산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퀀텀닷 간 상호작용에 의한 발광 강도 감소 현상도 낮춰주게 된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발광이 낮, 낮아지는 그런 약점이 있었는데 이 약점도 막아준다라는 그런 개념이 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를 보면 청색 엘이디 발광 소재로 적용했을 때, 여기가 청색이 제일 중요한데 청색 발광 소재 엘이디로 적용했을 때 순수 퀀텀닷 대비 일곱 배 이상의 발광 강도가 향상이 되었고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내구도 향상 효과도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후에 차세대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적용 가능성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요. 특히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마이크로 엘이디는 지금 그 OLED 다음으로 지금 개발되고 있는 건데요. 마이크로 엘이디의 선두주자는 지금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적용 가능성이 지금 많이 기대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연구한 것에 대해서 한국에서 특허 등록은 이미 끝냈습니다. 그래서 국허, 국내 특허는 이미 등록이 됐고, 그리고 미국 등지에서 해외 특허는 지금 심사 중이라고 합니다. 곧 특허가 취득이 되겠죠. 그래서 연구팀이 이렇게 자평을 하고 있는데요. 정연숙 교수, 아, 정연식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시광 전 파장 범위에서 발광 강도 증대 효과가 있어서 퀀텀닷 이외에도 다양한 발광 소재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 발광 소재를 적게 사용해도 발광 특성이 우수해서 차세대 디스플레이 원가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지금 이 발광이 스물한 배까지 더 밝기 때문에 더 작은 용량을 써도, 더 작은 퀀텀 닷을 써도 더 발광이 더 좋아지죠. 그렇게 되면 더 재료의 소재를 더 작게 써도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